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 우리기술, 우리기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기술 오늘 좀 강한 흐름을, 강한 시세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우리기술 거래량도 꽤 많이 터졌고요. 과연 어떤 이슈가 있는지 우리기술 이게 뭐 들어보신 분은 많이 들어봤을 종목이기도 한데요. 뭐 한동안은 뭐 그렇게 어 이슈가 없이 잠잠했던 종목인데 오늘 왜 이렇게 또 갑자기 거래량을 동반해서 어 이렇게 상승을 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기술. 우리기술 하면 이게 원전 관련주죠. 원전. 원전 뭐 제어 계측 설비 이런 건데, 이 오늘 이렇게 좀 강한 상승이 나오게 된 음, 계기가 이게 또 우리기술이 뭐 엠알오라든지 원전, 아, 에스엠, 엠알오가 아니라 smr, 예, 에스엠알이라든지 이런 거 건설 관련해가지고 원전 관련주로도 묶이긴 하지만, 또 우리가 원자력 발전소를 세우는 거에만 이렇게 소위 말하면 생각을 하지만, 다 쓴 원전, 소위 말하면 이제 어, 용도가 다 된, 소위 말하면 연식이 다 되면 이걸 또 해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해체. 이거 뭐 천년만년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다 쓴 원전 해체를 어떻게 할 거냐, 요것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기술이 원전 해체 또 관련주기도 합니다. 원전을 건설도 하지만 해체도 하죠. 우리가 자동차를, 자동차를 만들기도 하지만 이것도 폐차장에서 폐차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만드는, 새로 만드는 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또 폐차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 즉 다시 말해서 원전을 건설을 해서, 건설을 해서 원전을 돌리는 거는 좋은데 이것도 사용 연한이 있지 않습니까? 뭐 삼십 년이든 오십 년이든 다 썼어. 그럼 이거 이제 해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원전 해체 관련주로도 이제 소위 말하면 음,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그런 뭐 원전 제어 계측 설비 뭐 이런 거 관련주기 때문에 원전 해파, 해체로도 엮인다. 뭐 디테일하게 제가 뭐 원자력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어떤 식으로 해체한다 뭐 이런 것까지는 뭐 설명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어쨌든 뭐 원전 해체로 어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기술의 이제 주가 전망 이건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고리원전이죠. 고리원전부터 해서 이제 사용연한이 다 된 것들 이제 이십오 년부터 이제 슬슬 이제 해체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전에 우리도 이제 그 과거 이제 칠십 년대 뭐 이렇게 원자력 발전소를 세웠는데 이제 그것도 사용연한이 다 돼가지고 이제는 해, 신규로 건설하는 원전도 있어야 되겠지만 이제 해체를 해야 되는 원전도 이제 동시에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슈가 있다. 그래서 앞으로 주가 전망은 뭐 그런 원전 산업, 원전 산업 지금 우리가 계속 뭐 지금 체코라든지 해외로도 지금 계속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에너지, 에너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뭐 일종의 유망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제 유망한 건 알겠는데 과연 이천이백 원이 이제 상단 저항이거든요. 요걸 이제 한번 뚫어주느냐. 가까이 가자마자 여기서도 또 오늘 윗꼬리 달았죠. 그만큼 이제 저항들, 저항 라인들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일 차 목표가를 이천이백 원으로 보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은 여기서 이제 오늘 강하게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있다 해서 오늘 종가, 종가 부분에서는 그냥 매수를 해보셔도 어, 무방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백 원을 뚫고 올라가주면 더 좋은데 글쎄 이천이백 원이 조금 강한 저항대라서 이 물량을, 이 거래량, 특히 거래량을 잘 봐야 됩니다. 거래량. 거래량을 얼마나 터치면서 소화해 주는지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겠다. 만약에 그리고 또 상승 모멘텀이 있다라고 하면 또 위에서 윗단에 어떻든 악성 매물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물량이 출회가 좀 덜 될 수 있으니까 그만큼 적은 거래량으로도 강하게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어느 정도의 뭐 모멘텀 기사라든지 뉴스 이걸 가지고 어느 정도 거래량으로 위에 상단 이, 어, 매물 저항을 뚫고 올라가 주는지 요게 좀 핵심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종가 부근에서 좀 조정이거나 그 부분에서 횡보한다거나 하면 매수 공략은, 어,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천이백 원을 일 차 목표가로 보고 그 위에서 이제 주가가 좀 논다 그러면, 어, 또 추-, 추가적인, 어, 목표가를 또 잡으면 될, 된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원전 관련주, 대표적인 원전 관련주 중에 하나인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뭐 원전 설비, 그러니까 원전 건설에 있어서도 관련주지만 뭐 해체에 있어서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다. 예, 이렇게 좀 요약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기술은 좀 이 윗단의 이 저항권을 어느 정도 좀 소화를 하느냐, 어느 정도 단시간 내에 빠르게 좀 소화를 하느냐, 요게 조금 주가를 밀어붙이는 좀 핵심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좀 저 주식 사단장과 함께 어, 매매하실 분들, 한번 좀 공략해 보실 분들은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강하게 한번 상승 나올 수도 있고요. 어쨌든 요 부분만 좀 고비만 넘어가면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문자, 어, 문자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 저를 구독해 주신 구독자분들은 구독자 또는 뭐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계속 저도 오늘 활용을 하고 계속 활용한 거 지금 영상마다 지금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올렸던 영상도 지아이 이노베이션 가지고도 수익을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에이아이 제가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꼭 한번 써보십시오. 진짜 주가 예측 그 타이밍을 어, 기가 막히게 잘 잡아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고서 좋으면 뭐 계속 쓰시고 안 좋으면 안 쓰시면 되는 거니까요. 한번 공유 받으셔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요즘 뭐 에이아이라는 단어 자체가 전혀 낯설지 않은 그런 어떤 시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주식시장에서도 에이아이 테마, 뭐 의료 에이라든지 뭐 다른 여러 에이아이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라든지 이슈가 굉장히 많은 어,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실생활에도 아무래도 이 에이아이가 앞으로는 점점 더 더욱더 빠르게 실생활에서도 어, 활용되는 어, 그런 모습들을 어, 향후 몇 년 안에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서 자율주행 택시라든지 그리고 로봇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이미 뭐 공상과학 속에서 나오는 그러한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현실 속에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죠. 근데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 이 주식 하시는 분들은 과연 우리가 주식 테마로서 에이아이에 대해서는 많이 접하고 어, 알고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과연 에이아이를 여러분들은 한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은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뭐 저 또한 마찬가지로 어, 거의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한테 이런 주가를 예측할 수 있게 에이아이를 통해서 학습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에이아이의 팁을 좀 드리고자 지금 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가 뭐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뭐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에서는 퀀트라고 하는 어, 수학적인 알고리즘 기반으로 뭐 일종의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죠. 어, 분석을 통해서 어, 자동 매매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흔히 뭐 프로그램 매매라고도 부르고요. 그래서 이미 기관이나 외국인은 뭐 이전부터 많은 어떤 에이아이라든지 자동 매매 등을 많이 활용해 왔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테마다, 의료 에이아이다, 뭐 여러 가지 뭐 에이아이와 관련된 데이터 센터다 라는 주식을 투자하면서 어, 테마주로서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많이 들어볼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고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렇게 좀 에이아이가 학습을 할 수 있게 제가 지금 코드를 조금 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보시면 종목 코드 번호를 넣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넣는다라고 하면 공공오구삼공을 넣고 어, 여기 보시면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쉽게 내일의 예측 종가를 에이아이가 이렇게 어, 주가로 표현을 해줍니다. 물론 뭐 그래프로도 이렇게 하단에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어, 가격이 중요하니까 이 가격으로 이렇게 에이아이가 알고리즘으로 뭐 엘에스티엠이라는 모델을 통해서 한번 구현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에이아이를 통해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한번 넣어볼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종목 코드 번호가 공공공육육공 넣고 예측 시작을 누르면 어, 하이닉스의 내일의 예측 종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물론 지금 이 에이아이 모델은 어, 많은 데이터 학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 오차라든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 에이아이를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이 예측 모델을 어, 자유롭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면 할수록 아무래도 에이아이는 데이터 학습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예측 프로그램 또한 확률적으로 좀 정확도가 올라간다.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에이아이라고 보내주시거나 공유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정말 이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전혀 뭐 건들 것이 없이 아까 보셨던 대로 종목 코드 번호랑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만 누를 수 있게, 어, 이 사이트 접속을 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컵에다가 물을 따라서 마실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과정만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시더라도 충분히 이 에이아이를 한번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어, 주식으로 그리고 뉴스에서 항상 에이아이, 에이아이 말로만 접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 보거나 실질적으로 에이아이가, 어, 몸으로 와닿는 그런 경우가 좀 아직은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주식 차단장, 어, 채널에 구독을 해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많은 분들에게 좀 공유해 주시고요. 어, 많은 사용을 하면 할수록 그 예측 프로그램의 정확성이 올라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공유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기술 어, 원전 이슈가 있다. 따라서, 어, 오늘 강한 거래량과 관련해서 상승을 보여줬지만 어쨌든 뭐 수요 공급적인 주가 기술적인 분석 차원에서는 이천이백 원을 오늘 같은 좀 이슈가 있을 때 한번 이천이백 원을 한번 터치라도 하고서 좀 밀렸으면 좋은데 뭐 만져보지도 못하고 어쨌든 윗꼬리가 조금 달려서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또 다음 주는 추가적인 상승으로 매물을 소화할 수 있으니까요. 좀 그걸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어, 매수하신 분들은 일부 익절, 나머지 뭐 추가적인 걸 보면 될 것 같고, 매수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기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